손흥민 이강인과 화해하다. 지난 이십일일 오전 손흥민의 에스엔에스에 글이 하나 올라왔죠. 손흥민의 입장문이었는데요. 손흥민의 입장문을 짧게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손흥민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고 어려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강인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저를 비롯한 대표팀 모든 선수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강인이가 이런 잘못된 행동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저희 모든 선수들이 대표팀 선배로서 또 주장으로서 강인이가 보다 좋은 사람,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특별히 보살펴주겠습니다. 그 일 이후 강인이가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주세요. 대표팀 주장으로서 꼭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하며 추가로 대표팀 내 편가르기에 대한 내용은 사실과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죠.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직접 찾아가 사과한 것도 보기 좋지만 손흥민이 감정적으로 이강인을 까내리지 않고 찾아와준 이강인을 용서하고 진심 어린 조언과 선배 그리고 형으로서 감싸주는 모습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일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인간적으로 더 성숙한 이강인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